자, 아스트로시티 미니입니다. 오랜만에 고전 게임을 다시 즐길 수 있게 됐네요. 일단 버추어파이터 때문에 구입을 한 거긴 하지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임들이 의외로 많이 있더라고요. 후리키, 이거는 어렸을 때 많이 한 거지만 가장 좋아하는 건 이 청춘 스캔들 있고요. 원더보이 원, 알렉스 키드, 로스트 스타즈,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게임이고요. 뭐 여러가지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빨리 에, 버추어파이터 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스타트, 동전을 넣고 아키라, 파이. 자, 아키라부터 해보죠. 어, 이거 약간 느낌이 묘합니다. 중학생 때 처음 즐겼던 게임인데 패드로 하려니까 이상하네요. 아, 이거 되네. 원래 아키라에게 또 이 피피피케이 연타가 있었답니다. 아, 맹호규파산. 약간 묘한 느낌입니다. 배경이.
아, 이 날라차기 느낌도 그대로. 연한테! 어, 좋습니다. 일단 사라 스테이지까지 가볼게요. 아, 이때는 횡은종이 없었기 때문에. 아이고. 뭔가 느낌이 묘합니다. 패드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현재 메가드라이브 미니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아, 날라차기로 죽이고 싶은데. 그렇지. 이 원때 자주 썼던 기술이죠. 아, 조금씩 느려지네요. 자, 사라 스테이지. 이 음악을, 아, 가장 좋아하는 음악입니다. 우와. 그렇지. 역시 오늘 날라차기지. 우단각. 아, 이름이 오랜만에 하니까 생각이 안 났어. 한 방만 차면 우단각, 두 방 차면 연한테. 아, 아무튼 아주 좋습니다. 이게 에뮬레이터로도 잘 안 돌아가는 게임이 버추어파이터 원이었는데 오랜만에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안돼! 아, 여기까지.
네, 버추어파이터 원 아직은 아케이드 버전이랑 완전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느낌은 최대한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이 메가드라이브 미니 버튼으로 하고 있는데, 아, 메뉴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인용도 되는군요. 네, 파이양이니까 파이. 아, 이피를 안 꽂아서 뭔가 미묘합니다. 어, 파이양이라는 닉네임의 파이는 이 파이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왔던. 좋아요. 어, 기술이 왜 기억이 안 나지? 아무튼 세가 아스트로시티 미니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만들어주게 만든, 예, 그런 좋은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어, 고전게임, 에뮬레이터 게임을 다시 즐기는 뭐 그런 복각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 최근 들어서는 가장 반가운 기기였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어, 이런 고전 게임들이 고-, 저 같은 게임, 고전 게임 매니아들한테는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부디 세가 새턴 미니나 드림캐스트 미니도 나와주길 기대합니다. 자, 그럼 다음번 시간에는, 어, 버추어파이터 말고 다른 게임도 좀 테스트를 해볼 거니까 그때 다른 게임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